드넓은 벌판을 자랑하는 경상북도 영덕의 시골 마을. 어머니를 뵙기로 한 밭에 도착했는데요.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
어, 깜짝이야. 아, 저기 계시는구나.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잘 와서.
오늘의 주인공 신위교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지금 뭐 하시고 계셨어요?
예, 요 밥 메고 있어요.
최근 돌보지 못해 풀이 무성하게 자란 부추밭. 피디 총각도 일손을 거들어 봅니다.
아, 저 일 많습니다. 밥 매는 거.
이렇게 매면 안 힘드세요?
힘들지요. 힘들지만 우연은 내 밭인데 우리가 해야지. 참 우리 딸 어릴 때는 토지도 없었고 맨날 참 아이 말로 먹고 나무 일이나 하러 댕기고 그랬지 뭐.
네.
어마이 나무 하러 가면 지도 솔잎 그거 따가지고 맨날 잘게 이어가지고 지는 가져오고 그랬다 우리가.
네. 음.
삼남매의 맏이인 딸은 어머니의 부담감을 함께 짊어졌다는데요. 그런 딸에게 늘 미안합니다. 모녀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노랗게 물든 논밭에 덩그러니 보이는 집 한 채.
여기가 어머니 댁이에요?
예.
음.
우리 딸, 딸하고 아들하고 못 와가지고 집 지어줘가지고 와서.
아, 그래요?
예.
딸의 사랑으로 온기가 느껴지는 이곳에서 딸에게 줄 음식을 만들어 보는데요. 가장 먼저 고등어를 준비합니다.
뭐 조림해 드시려고요?
국기를 낳고, 어,
국이요?
응?
무슨 국?
추어탕.
어?
처음 봐요.
그런 게 있어요?
음. 추어탕 하는 거라.
네.
네.
해놓은 맛이 좋다.
아, 맛 좋아요?
어.
음.
낯서네요.
먹을 게 귀했던 시절, 두둑이 배를 채워주던 고마운 음식이 바로 이 고등어탕이라는데요.
고등어탕? 어.
있는 사람은 갈치도 사오고 고등어도 사가지고 구워 먹고 이러지만은 없는 사람은 모이가 뭐 여럿이 먹으려고 이래 하는 거 고등어탕을.
아, 여럿이 드시려고. 그러셨구나.
푹 익힌 살점을 잘게 부숴 넣었기 때문에 여럿이 나눠 먹기에 좋았답니다.
어머니 안 뜨거우세요?
또 따가다.
뜨거울 것 같은데.
좀 따가워, 뜨거워.
<laughs> 뜨거워요?
응.
뜨거, 뜨거.
이마저도 어려운 형편 때문에 먹는 날이 손에 꼽았을 정도라는데요. 그 시절 힘들었던 딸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스물한 살에 결혼해가 일 년 이어 길러가 내가 키웠다. 우리 딸이 참 중학교 일 학년 때 남편이 죽고 그래 사는 게 더 힘들었지. 우리 아들 키울 때 막 새방살이 많이 했고 참 밥도 제대로 못 먹어. 저 모송기 모송기 하러 갈 때는 새벽 한 다섯 시쯤 되면 가. 가가지고 그거가 해주면 이제 차 얻어 먹고 떡 한 조각이 가오면 그놈 애껴가지고 또 아들 준다고 안 먹고 싸가지고 와가 아들 주고 그랬지.
음. 아, 그러시
내가 밭에 일하, 남, 남 일하러 가면 지가 밥 먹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우연은 뭐 할 수 없지 뭐. 누가 부모가 아들 자꾸 뭐 좀 했는 걸 시길라 갈 사람이 있나. 우연은 내가 버려 먹으려고 할 수 없지 뭐.
겨우 중학교 일 학년이지만 어머니를 도와주던 딸. 일을 많이 해 평소보다 주머니가 두둑한 날이면 고등어 한 마리를 사서 탕을 끓여줬답니다. 그날을 떠올리며 만들어 봅니다.
진아, 살진아.
살찌나?
나야, 고니가 뭐 그래.
진이? 살진이?
살찐이? 살찐이 누구예요?
사진?
짐 짐승인가 본데.
살진이.
살찐이?
얘인가요?
아니, 그러기에는 날씬한데?
살진아.
왜 살찐이에요?
다른 동네 사람 다 그러지.
<laughs> 그래?
아.
어.
귀여워.
아, 이렇게 보니까 좀 통통하네요, 또.
고양이를 챙기다 보니 피디 총각에게 물 한 잔 주지 못했다는 게 생각납니다.
<laughs>
커피 줄까, 물 줄까?
어, 이 가루는 뭐예요?
어? 미숫가루?
이거 미숫가루.
아, 미숫가루요?
어허.
야.
어, 그럼 저 미숫가루 주세요.
인정 많은 어머니 사전에 찾아와준 손님을 그냥 돌려보내는 법은 없답니다.
음, 음, 오늘 고소하니 맛있네, 이거.
어딘가 모르게 어두워진 어머니의 표정.
근데 어머니는 왜 미숫가루 안 드시고 물 드세요?
나 미숫가루가 별로 안 좋아한다.
에? 왜요?
이 미숫가루만 생각하면 우리 딸이 생각이 나 안 돼. 학교 다닐 때는 뭐지, 참 밥값 애끼려고 손 이거, 이거 가지고 밥 사마 먹었지.
아, 그러셨구나.
어.
아들 배도 많이 골았지.
아유, 그러셨겠다.
누군가에게는 추억이 될 학창시절, 딸에게는 상처가 아닐까 걱정입니다.
국민학교부터 중학교 다닐 때까지 전교 일 등 했어.
와.
야.
진짜 잘했다. 뭐 선생들도 다 좋아했고 뭐. 고등학교로 보내야 되는데 못 보냈겠네. 지가 시험 치러 간다고 하는데 아이고, 이 젊은 가시네 고마 떨어지겠지, 떨어지겠지. 내 많이 빌었어.
얼마나
그런데 그게 왜 걸려가지고.
형편이 안 돼서.
<laughs>
어. 진짜 아유 마음이 너무 힘드셨겠네요.
얼마나 답답하면 그런 소리 하겠니까.
음. 아유 그러셨구나.
속상하셨겠죠.
고등학교 진학 후 매 끼니를 미숫가루로 때운 딸. 공부를 포기할 수 없었던 딸은 학비부터 기숙사비까지 직접 마련했고 돈을 아끼기 위해 미숫가루로 겨우 허기를 달랬습니다.
우리 딸이 바쁘있긴 해. 바쁘다 보니 많이 해주면 두고 두고 먹지 뭐.
따님 무슨 일 하시는데요?
간호사 하다가 언제 요새는 그거 하지 뭐. 요양. 내 아플 때마다 지 잘 챙겨주고.
장학금으로 대학 공부를 마치고 간호사가 된 딸. 그때까지도 해준 게 없었는데요. 딸이 결혼할 때도 되려 도움을 받았답니다.
결혼할 때는 뭐 거지같이 결혼식했지 뭐. 아무것도 없이 했지 뭐. 막내 학비도 있어야 대줘야 되고 지도 대줘야 되고 내 둘이들 우에 되노. 지 애를 먹어도 돈이 없어도 학비 대라고 돈 좀 주더라.
음.
모은 돈으로. 그 돈 쪼개가지고 목화솜 사고 천 사고 해가지고 그래가 만들어가 시집 보냈지. 내 손은 하지 안 됐다고. 말은 안 해도. 딴 사람 비교하면 내가 더 못하는 거야.
음.
딸은 어머니가 돈 때문에 위축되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드렸던 돈이었는데요. 그 돈을 쪼개어 만들어준 이불은 유난히 따뜻했답니다. 해준 게 없어 마음에 걸리던 어머니가 딸의 신혼집에 부쳐갔던 호박전. 맛있게 먹던 딸을 떠올리며 푸짐하게 담아봅니다.
언제 이렇게 많이 해요? 이 저는?
오늘이
<laughs> 오늘 이렇게 많이 했어요?
아침부터 했지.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날 오후 집을 나서는 어머니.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회가 내가. 내가 뇌경색 때문에 막 운동 많이 하라 해가 그래 댕깁니다.
아, 그래요? 어머니 뇌경색 걸리신 적 있으세요?
예. 한 두 달 다 돼가 지금.
아.
어머니 지금 괜찮으세요?
우리 딸이 뭐 달 많이 챙겨주기 때문에 잘, 잘 때가 있어요.
아유 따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운동 겸 천천히 걷다 보니 어느새 도착했는데요.
운동 좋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반갑다 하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아, 방송은 어디서 나왔어요?
저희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에서 왔어요.
아, 생생정보세요. 우리 들어봐요.
아, 그래요?
예, 엄마가 딸을 위해서 고생했다고 밥을 반찬이고 뭐고 이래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게 이거, 그게 이거.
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그런 걸 하는 거 이렇게 재밌더라.
아유, 다음에 출연도 한번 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 네, 나중에 한번 봬요, 어머니.
그럴까요?
네, 기다릴게요.
어잉? 어머니 눈빛이 뭔가 싸늘한 게.
아, 느낌이 옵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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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어, 재미입니다, 재미.
아, 이게 또 이게 그림 맞추면서 뇌 운동에도 좋잖아요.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사전, 네.
사전.
뭐 이렇게 하트 주시면 재밌어요?
재밌지 뭐.
시간이 잘 가잖아요. 시간 넘기려고. 시간 넘기려고. 저 집 싸가지고.
<laughs> 아유, 잘하시는데요?
잘 가고, 힘도 잘 보내고.
예.
음, 또 이제 하실 일이 있으니까요.
우리 딸이 냉장고 사준 거, 뭐, 이건 야채여가지고 된다. 냉장고도 잘 되고, 내 크고,
음.
아, 좋네요.
내 마음에
와, 이거 업소용 냉장고 아니에요?
역시 어머니의 취향을 알아주는 건 딸이죠.
와,
딸 자랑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아, 좋은 거 사셨다.
이 농기계고, 저 티비 되고.
어머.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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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 부럽. 오, 티비 커. 오.
뭐 별로 잘 사지도 못 하는데, 그래, 나 사다 주기 좋지.
뿌듯하시겠습니다.
최고는 아닐지라도 늘 어머니에게 최선이고 싶다는 딸입니다.
어머니 고기 엄청 많네요? 뭐 하시게요?
갈비찜 해가지고 딸린데 보내려고.
고기를 묵은지에 하나씩 싸는 게 어머니만의 방식이라는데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싸는 건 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
이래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래 해보겠네, 대대. 그 내가 배웠지 뭐.
<laughs> 어머니가 직접 연구하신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연구했지.
어머님만의 스타일로.
돼지고기 김치찜을 해주고 싶은 이유는 뇌경색으로 입원했던 어머니에게 딸이 줄곧 만들어주던 음식이기 때문이랍니다.
따님께서.
딸이 매일 전화를 하지. 매일 하다가 말 아들이가 좀 틀리니까 딸이가 일일구를 불러가 싣고 가지 뭐.
음. 음.
딸이 간호사니까 그래 알았겠지.
아, 그렇죠.
나도 해준 것도 없이 하는데 우리 딸이 내인데 너무 잘하니 내가 너무 고마워.
빨리 발견해 주신 거네요.
내 딸 덕분에 내 생명이 참 잘 사는 거야.
아, 통화 자주 해야겠습니다.
간호사였던 딸을 둔 덕에 위험한 순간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뒷바라지라곤 해준 적 없었기에 고개를 들기 힘들었는데요. 딸은 엄마가 믿어준 덕분에 간호사가 됐고 엄마의 목숨도 살릴 수 있었다고 말했답니다. 음식으로나마 고마움을 표현해 봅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잘 가세요.
어머니의 정성을 안고 딸에게 향합니다. 딸에게 해준 게 없어 가슴이 사무치는 어머니. 그 마음을 알기에 어머니를 보면 코끝이 찡해지는 딸인데요.
안녕하세요.
김위향 씨와 가족들입니다.
와, 이거 뭐야?
맛있겠다.
이것도 한번 열어봐봐. 와, 이거 저거다.
와, 이거는 김치, 돼지갈비 김치찜이네. 지금 몸도 조금 안 좋은데 그 상태에서 지금 음식을 이렇게 힘들게 하셨을 텐데 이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장모님 잘 먹겠습니다. 사랑해요.
어머니의 사랑을 한 입 크게 맛보는데요.
엄마 어때?
<laughs> 아, 엄마 밥이 맛있죠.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유, 참 따님 인상 좋으시네요.
장모님의 밥.
음, 장인 어른이 일찍 돌아가셔서 집사람을 이제 키운다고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아, 이, 이렇게 또 손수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많이 그래 보내주셔서 그냥 마음이 참 기쁘면서 그래 눈물이 나네요.
아, 이해가 됩니다. 할머니 밥.
음, 누구보다 효녀인 저희 엄마 덕분에 이렇게 맛있게 할머니 추어탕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맛있게 잘 먹을게요.
이제 어머니의 마음을 들어볼 차례.
어, 엄마다.
위향아, 엄마다. 엄마다. 내 니인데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지금 이야기할까? 너가 아바이 죽고 니, 니가 내인데는 너무 힘이 돼가 좋다. 근데 내가 니 있는데 너무너무 내가 뭐 해줘가지고 뭐 돈만 있으면 뭐 밥 사 먹으라고 돈도 많이 줄긴데 내가 돈이 없어 나 아직 미숙아를 해줘가 미안하다. 왜야노. 이불, 이불 한 채 해주는 거 그것도 미안고 많이 못 해줘가 미안해. 옷도 하나 오케이 못 해줬고. 돈이 없어 못 해줘가 미안하다. 어려서부터 엄마인데는 네가 내인데는 너무 힘대주고 좋았다. 일할 때 건강하게 잘 생기고 저 잘 먹고 잘 지내라. 사랑한대. 놀러 온나.
엄마가 저한테 뭐 못했다고 자꾸 뭘 못해줬다고 자꾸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전혀 그렇지가 않고 저는 엄마한테 너무 큰 사랑을 많이 받아서 제가 지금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 미안해하지 마시고 앞으로 행복하게 자식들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디로 구경을 갈까 그 생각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